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외국어 공부와의 지리하고 또 외로운 싸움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 저한테는 외국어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주변에 정말 많은데요. 그때마다 저는 외국어를 통해서 얼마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지, 얼마나 큰 기쁨들이 있고 얼마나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고 또 얼마나 많은 기회들이 생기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진심으로 조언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제 지인들에게, 친한 친구들에게 해주는 찐 조언, 저의 찐 경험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할 줄 아는 외국어들을 각각 언제 배우게 됐는지 그 언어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 The very first foreign language I learned was English, and like most Koreans at that time, I started to learn English alphabet and basic grammar in the middle school at age of twelve. Después, cuando ingresé a la universidad, elegí el español como mi especialidad. Y ahora estoy convencida de que era una de las mejores decisiones en mi vida. Ensuite, je suis allée à Paris pour écrire un livre sur la France. J'ai adoré la riche culture et l'histoire du pays. J'ai donc appris le français. Ora sto imparando italiano perché l'italiano è una lingua molto bella e voglio comunicare con i miei, miei amici italiani. 한국어까지 포함해서 제가 오 개 국어를 하는데요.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사람들과 소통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지난번 스페인 방송 인터뷰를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얼마 전에 배우기 시작한 이탈리아어를 제외하고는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다 방송이 가능하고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고 또 전문적인 업무가 어느 정도는 가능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영어를 제외하고 다른 언어들은 모두 제가 스무 살 넘어서 배운 언어들이거든요. 이걸 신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사실 제 주변에는 특히 해외여행이나 해외에서 체류 중에 알게 된 친구들 중에는 여러 언어를 하는 사람이 드문 게 아니라 한 가지 언어만 하는 사람이 오히려 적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심지어 열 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친구도 한 네 명 정도 되고요. 서너 개의 언어를 구사하는 친구들은 꽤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여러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을 폴리글롯이라고 하는데요. 폴리글롯과 폴리글롯이 아닌 사람들의 차이점이 과연 뭘까요? 나이? 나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배우지 않았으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아주 어릴 적부터 배웠던 친구들보다 어느 정도 나이를 먹은 다음에 외국어를 배운 사람들 중에 여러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이 더 많고요.
그리고 혹시 처음 배운 언어가 한국어인데 그것이 갖고 있는 한계가 있을까? 물론 유럽 언어라든지 게르만어에 속한 언어라든지 러시아어 계열의 언어라든지 이렇게 비슷한 언어군들이 있고 또 알파벳을 공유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들이 있긴 하지만 절대로 그것이 결정적인 한계를 만들어준다고 보긴 힘들고요. 그렇다면 타고난 능력이 너무 다른가? 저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것보다는 학습 방법, 그러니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외국어를 공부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정말 달라진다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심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던 방식들, 학교에서 책상 앞에 앉아서 배웠던 그런 방식들은 당장 어디 갖다 내다 버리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비효율적이고 비효과적으로 외국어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 사실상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건 방법을 모르니까 그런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저와 폴리글롯 친구들 사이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또 세계의 다국어 사용자들을 연구하고 분석한 학자들은 어떤 결론들을 내렸는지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그 비결을 하나씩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자기만의 공부 방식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몇 명 예를 들어볼 거예요. 유명한 폴리글롯들 중에 스티브 커프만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정말 엄청난 인풋을 한다고 이야기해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인풋은 듣고 그리고 읽고 그리고 또 아웃풋은 그와 반대로 쓰고 writing을 하고 내가 말을 하고 이런 건데요. 그분은 일단 인풋의 양이 많으면 그에 비례해서 아웃풋이 잘 될 수 있다. 이런 방식으로 공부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런가 하면 루카스 페레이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오백 개의 단어를 각각이 쓰이는 표현과 함께 외우는 것으로 열 개 이상의 언어를 하게 됐다라고 얘기하고요. 또 로빈 맥페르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짧은 영상을 수집해서 그 안에 문장들을 다 토막을 내가지고 그걸 집중적으로 암기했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또 있어요. 데이비 제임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한 천 개 정도 어휘를 써서 외우고 이 주 후에 다시 어휘들을 체크해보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머리에 남아있대요. 그러면 그 나머지 칠십을 포함해서 전체 백 퍼센트를 다시 한번 외워주는 거죠. 그러면 또 이 주 후에 돌아왔을 때 오십 퍼센트가 머리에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엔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언어를 열 개 이상 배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니 뭐 이런 예는 진짜 수도 없이 많습니다. 가장 언어를 많이 할 수 있는 기네스 기록을 가진 사람은 쉰아홉 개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스무 개, 서른 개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외국어를 잘 구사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느 누구도 같은 방법으로 공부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 모두가 자기만의 방법을 가지고 배우기 때문인데요. 그 와중에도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이 가르쳐주길 기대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배우는 것이 바로 언어 공부에 최적화된 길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누군가가 가르치는 것, 그야말로 티칭 해줘야 되는 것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적절한 만큼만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언어 배우는 거를 스포츠에다 가끔 비유를 하는데요. 악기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거는 정말 시작할 때 기초가 되는 기술, 악보 읽는 거 이런 거라면 그 이후에 기술을 연마하는 거는 자기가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해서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배워야 하는 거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공부했던 방식을 얘기해 볼까요? 영어는 사실 중학교 때부터 학교에서 배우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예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옛날 방식으로 공부를 했죠, 처음에는. 그런데 스페인어나 프랑스어, 이태리어 같은 것은 그 이후에 제 나름의 방식을 적용해서 꽤 만족스러운 결과들을 얻고 있는데, 저는 한 달 법칙이라는 거를 어, 사용합니다. 그게 뭐냐면 무조건 한 달 동안 문법과 어휘에 집중을 해요. 맨 처음에. 정말 초집중입니다. 학원을 다니거나 온라인 수업을 할 수도 있지만 개인 지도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집중적으로 하루에 뭐 이태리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씩 했고요. 또 프랑스어 같은 경우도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문법을 공부했어요. 그 다음에는 무조건 어떤 자료든 상관없이 거의 무제한적으로 가능한 한 많이 듣고, 첫날부터 무슨 말이라도 하다못해 거울을 <laughs> 보고 저 혼자 인사말을 하는 한이 있어도 입을 열어주는 거예요. 각각의 언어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했어요. 예를 들어서 스페인어로 공부했을 때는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아침부터 밤까지 몇 개나 봤을까요? 뭐 여섯 개, 일곱 개 이상의 영화를 무조건 자막 없이 계속 봤습니다. 한 일 년 정도 그렇게 봤어요. 그런가 하면 프랑스어 같은 경우는 저에게는 좀 배우는 과정이 어려웠던 언어인데 어떤 방법을 써도 잘 늘지 않다가 몸으로 이것을 익히는 연극으로 배우는 프랑스어를 택해서 공부했을 적에 확 늘었고요. 또 철학 카페라는 곳이 있습니다. 프랑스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각각 다른 억양을 지닌, 그리고 정말 각각 다른 나이층의 사람들이 와서 한 가지 주제를 놓고 토론하는 거를 정말 열심히 들었고요. 또 프랑스어 같은 경우는 dictation도 많이 했어요. 듣고 써보는 방식으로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이태리어는 좀 상황이 다르죠. 제가 가서 체류하거나 지금 우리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온라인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영화와 특히 계속 짧은 이야기가 반복되는 티비 시리즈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자기만의 방법을 고안한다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 폴리글롯들의 공통점은요, 듣기와 말하기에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특히 듣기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듣기에 관한 이야기들 중에 보면은 제가 자막이 없이 못 알아듣는 거 상관없고 계속 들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처럼 다 성인이 된 사람들이 어린아이들도 아니고 그렇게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는데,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혹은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귀를 통해서 어떤 언어의 소리를 계속 들어주는 것은 모국어가 아닌 내가 배우고 있는 그 외국어로 직접 생각하는 법을 익히기 위해서, 뇌를 그렇게 훈련시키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저는 사실 다 스무 살이 넘어서 배운 언어지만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로 말을 할 때 그 언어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런 방식을 통해서 훈련하기 때문이고요. 또 이렇게 못 알아듣는 말이지만 계속해서 듣기를 정말 최대한 많은 시간 동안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작정하고 앉아서 공부할 수 있을 때에만 듣기를 한다고 한다면 정말 그 시간이 모자라거든요. 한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필요한 리스닝 시간을 다 채우기 위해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움직일 때도, 운전하고 어딜 갈 때도, 지하철 타고 출근할 때도, 운동을 할 때도 계속해서 그냥 무조건 들어줘야 되는 절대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폴리글롯들의 공통점을 보면요. 언어 공부를 거의 습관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정말 시간을 많이 내서 크게 치러야 되는 행사로 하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이라도 반복하지 않으면은 뭔가 이상하고 뭘 빠뜨려서 찝찝한 그런 기분이 드는 습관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자기 전에 이 닦고 샤워를 꼭 해야 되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을 반드시 마셔야 하는 것처럼 거르지 않는 습관이 되도록 만드는 건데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눈을 뜨면 저는 정말 습관적으로 스페인어나 프랑스어 팟캐스트 아니면 뉴스 이런 거 틀어놓고요. 그런 게 듣는 게 좀 피곤하다 이런 날은 음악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기도 하고요. 또 운전할 때는 당연히 영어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채널에 맞춰놨다가 라디오를 들으면서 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그 생활 속에 습관들이 배어있도록 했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습관은 스스로 훈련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해외로 우리가 유학을 가서라도 모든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우리의 생활 속으로 언어를 가지고 들어와야 하는데요. 그런데요, 아무리 유학을 가서도요, 한국 사람들하고만 어울리고 한국 사람들하고만 이야기하고 한국어로 된 드라마만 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언어 습득이 매우 더딘 경우를 많이 봤어요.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죠. 당연히 나의 언어가 편하니까요. 하지만 이 습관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나에게 익숙하도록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노력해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고요. 네 번째 폴리글롯들의 공통점은 바로 호기심과 오지랖이 넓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언어 자체도 중요하지만 말하는 기술로서의 언어가 아니라 그 언어를 사용하는 국가의 문화, 그 나라 사람들의 생각하는 방식, 그 사람들의 정서 이런 거를 다 우리가 몸으로 흡수해야 진짜 언어를 잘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도 정말 호기심을 가지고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 궁금해하는 사람들, 알지 못하고는 못 참는 그런 사람들이 언어를 빨리 배우는, 그리고 잘 배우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언어의 본질과 관련이 있죠. 단지 뜻만 해석하려 한다면은 뭐 어플을 사용하거나 구글 번역기를 쓰면 되겠지만 언어를 잘한다는 건 그걸 뛰어넘는 일이거든요. 다음으로 폴리글롯들의 공통점을 꼽자면 언어 배우기를 너무 재미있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아, 잠깐만. 그럼 여기서 나는 싫어하는데 어떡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일하고 접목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언어 자체는 취미가 없지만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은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가사에 좀 더 집중을 해보는 방식이 있고요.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는 고등학교 때 공부도 별로 잘하지 않았고 대학도 가지 않았는데 팝송을 정말 좋아해서 노래를 항상 듣고 그 가사에서 뜻을 찾아보고 이렇게 해서 공부를 자기도 모르게 공부인지도 모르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영어를 아주 잘하게 된 그런 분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 예를 들어볼까요? 그런 분들은 외국어는 뭐 자신 없지만 요리를 좋아한다 그러면 외국어로 된 레시피를 보면서 요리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거기에 익숙해지고요. 또 나는 요가를 하는 사람인데 외국어는 잘 못해요. 요가 코스를 유튜브에서 그 언어로 된 걸 찾아서 홈트를 한다거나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과 외국어를 접목시키는 방식으로 언어 공부를 하시다 보면 그것이 공부인지도 모르는 과정을 거쳐서 내가 좋아하는 취미가 곧 외국어가 될 수 있습니다. 평생 언어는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진짜 드라마틱하게 변화하는 모습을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큰 기쁨을 느끼는 사건이 발생한다든지 내가 뭔가 확 달라졌다 하는 것을 느끼는 계기가 있을 때 이렇게 뭔가 한 단계 뛰어넘을 수 있는 계기가 생기는 게 너무 중요한데요. 그때까지만 참을성을 가지실 수 있다면 정말 다른 세상이 펼쳐질 거예요. 그날을 위해서 오늘부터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것은 뭐냐면요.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외국어에 재능이 없다라는 생각을 버리시는 겁니다. 그것이 모든 것의 첫걸음이 될 수 있고 그것만으로도 이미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외국어 공부를 보다 재미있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자극이 됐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콘텐츠들 모아서 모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또 알림 설정도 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올게요. 안녕.